주님께서 부르신다 가자. 세상에 비치신 주님께, 주님께서 부르신다 가자. 내 안에 주님, 주님의 뜻대로. 어두컴컴한 방황의 끝에서 밝은 빛으로 오신 주, 내게 손을 내밀어 사랑으로 날 감싸준 주님께.
율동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율동은 그 가사를 몸으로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가사 안에 있는 모든 단어들을 다 몸으로 표현하지는 못해요. 이게 말처럼 빠르게 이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상징적이거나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 몇 가지들을 추려서 동작으로 만들고 이걸 음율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것이 율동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좀 몇 가지 전형적인 우리 본당뿐만 아니라 워십에 들어가는 그 전형적인 율동 동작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보통 율동은 직관적이고 되게 하늘 이러가면 하늘을 가리킨다거나 뭐 저희 하면 저희를 이렇게 한다거나 하는 그런 동작들이 대부분이고, 그리고 대체로 수화에서 비롯된 동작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어, 몇 가지를 짚어드리자면 하느님, 그리고 아버지, 그리고 주님 이런 단어들을 이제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이거를 보통 이게 저희가 수화에서 가지고 온 건데 동일선상에 손을 놓고 이, 이 오른손이 얘를 도는 거거든요. 그래서 같은 동일선상에 오면 얘는 엄지척이 되고 얘는 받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이게 그냥 춤 동작처럼 생각을 해서 이거 몇 바퀴 돌리는 거냐고 <laughs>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구리구리구리구리 하듯이. <laughs> 근데 이게 주, 그 수화에서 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바퀴 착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하느님, 아버지, 주님 이런 단어들은 이 동작을 많이 사용을 하고, 어, 그리고 하늘을 의미할 때, 하늘을 의미할 때는 이렇게 가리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훑어주거나 하는 그런 동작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직관적인 그런 단어고, 땅을 의미하는 단어는 이렇게 땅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앞에 대-, 있는 대지를. 근데 이게 땅의 의미를 가지기도 하고 나눠준다는 의미를 가지기도 해서 자비 같은 단어에도 이런 율동을 쓰기도 해요. 그래서 하느님의 어린 양을 보면은 자비를 베푸소서 할 때도 있고요. 재현강송에서는 땅에서도 뭐 이렇게 할 때 이 손동작을 써요.
그래서 이런 동작이 있다는 거. 그리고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슴을 손으로 짚는 거. 이런 동작을 주로 많이 쓰고, 음, 이제 율동에서 나오는 양식이라는 단어 있잖아요. 먹는 양식. 양식은 보통 우리가 성체를 상징화해서 율동을 많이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성체가 동그라미잖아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양식에 많이 넣어요. 양식. 그리고 음, 죄 그리고 잘못에 대한 좀 동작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어, 이 죄하고 잘못은 이렇게 두 손을 결박하는 형태를 좀 많이 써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어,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결박하는 형태를 여기서 여기서 보여주거나 아니면 어, 십자가의 모습으로도 많이 보여줘요. 십자가도 죄를 상징하니까 십자가. 그래서 저희는 율동 안에서 이 동작이 제일 많고, 어, 대영광송에서도 이게 한 번, 그 다음 이게 한 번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음, 그리고 다음으로는 율동의 좀 큰 루틴이라고 해야 되나? 하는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율동은 그냥 단순하게 춤을 추는 그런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도의 한 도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좀 깔끔하고 정돈된 동작들을 주로 율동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좀 중간중간에 정돈을 해주거나 정리를 딱 해주는 마침표 같은 동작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기도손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파란 색깔 체크 들어간 부분이 다 기도손이거든요. 그래서 뭐 거룩히 빛나시며 착 이렇게 하거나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고도 착 이렇게 마침표를 찍어주는 기도손 동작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음 동작으로 이어가기 전에 마침표를 딱 찍어서 정리를 해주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율동에는 규칙이 있는데 모든 율동은 오른손이 먼저 시작을 해서 왼손으로 이어져요. 근데 뭐 동시에 하는 것도 있지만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이어지는 동작들은 오른손이 동작을 하는 동안 왼손이 놀잖아요. 근데 그럴 때 보통 처음 율동하는 분들이 이렇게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경우 많은데 이럴 때는 오른손이 하는 동안에 무조건 배꼽손을 이렇게 유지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고 어, 배꼽손을 하다가 왼손 차례 동작을 이어서 시작해주면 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율동을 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율동 자체가 그 하느님한테 찬미, 찬양하고 뭐 사랑 고백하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우리가 사랑 고백할 때 나 너 사랑해 이렇게 안 하고 나 너 사랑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어떻게?
어. <laughs> 아니 표정이 막 이렇게 썩은 표정으로 막 사랑한다고 이렇게 안 하잖아요. <laughs> 근데 막, 막, 막 밝게 웃을 필요는 없는데 <laughs> 율동을 할 때 <laughs> 이렇게 약간 어, 이왕이면은 좀 밝은 표정으로 율동을 하는 게 좋아요.
왜 이렇게 빨개졌지?
그리고 사실 이거는 율동뿐만 아니라 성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뭔가를 찬미하는 그런 봉사니까 우리가 표정도 밝은 표정으로 밝게 봉사를 하면 또 보는 사람들한테도 그 에너지가 전해져서 또 같은 마음으로 같이 찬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것도 넣어보게 됐어요. 아, 귀가 달아오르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지금부터 어, 제가 앞에 주저리주저리 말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주님의 기도 하나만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이제 이거를 근데 이걸 노래를 하면서 해야 할지. 음, 일단 해볼게요. 이게 제가 나눠놓은 게 하나의 동작별로 줄을 끊어놓은 거거든요. 먼저 하늘에 계신, 이거는 하늘에 계신, 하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버지 아까 엄지척 많이 사용한다 했잖아요. 우리는 생략하고 우리 아버지 하고 내려주는 거예요. 하고 그다음에 아버지 이름이, 아 이거 약간 포인트 되는 거를 동그라미 해줄까? 하늘 아버지 이름. 이름 수화가 이거예요, 원래는. 근데 저희가 율동에서는 이렇게 해서 아버지, 아버지니까 아버지 하늘에 계시잖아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는 십자가로 표현을 했어요. 거룩히 하고 빛나시면은 왼손에 반짝이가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하고 이 별가루를 뿌려주는 거예요.
오.
거룩 빛나시며 이렇게 하고,
손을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아, 네, 해주세요. 이 정도는 애드리브로
안 하기만 해.
재량권.
인정.
하는지 볼 테야.
아, 나 이렇게 해.
어?
어.
어?
아, 오빠 찌야.
아, 근데 나, 아, 근데 난 진짜 이렇게 하는데?
걸렸다.
어.
아, 네.
걸렸다.
이렇게 해도 될 것
오빠
네.
같아요.
찌야.
네, 그쵸? 그래서 빛나시며 하고 마침표 이거 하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이것도 아버지의 나라가 하늘에 있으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오신 거니까 오시며 아버지 뜻이까지 이게 이어지거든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 난 땅이니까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또 마침표. 그다음에 하늘에서와 같이, 하늘이니까 하늘에서와 등호 같이 하늘에서와, 근데 내리면서 이렇게 내리면 이상하니까 주먹을 살짝 쥐면서 그라데이션으로 주먹을 쥐는 거예요.
오.
팍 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 치 하고 손을 다시 모아서 마침표. 그다음 오늘 저희, 저희에게 이런 양식, 일용할 양식 주시고 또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 이게 잘못이 또 이 결박하는 손동작, 사람의 저희가 용서하고 이게 어, 잘못을 해소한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나 왜 자꾸
잘못을 용서하오니 다음 저희 똑같아요. 여기도 죄를 용서하시고 아까는 용, 어, 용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두 번째에서 용서는 이 결박된 두 번 치면서 촥 풀어주는 걸로 표현을 했어요.
아, 아래로 오는 거야? 오, 멋있어.
그다음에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이 부분은 유혹이라는 게 우리가 우리 눈을 가려서 우리가 죄를 짓게 하는 요소잖아요. 그래서 유혹을 표현할 땐 저희가 보통 눈을 가리는 동작을 많이 해요. 그래서 어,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이것도 않는 거니까 유혹을 해쳐버리고 탁 놓아버리는 동작으로 표현을 해서 마지막에 악에서 구하소서로 마무리를 하는데 우리 막 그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성모님상 여기에는 없네? 성모님상의 발을 보면 막 뱀 밟고 있고 막 이렇잖아요. 그리고 막 여기 앞에는 없는데 뒤에 성모님은 있는 것 같아요. 뭐 뱀을 밟고 있거나 뭐 아니면 사탄들을 표현할 때 이렇게 발 밑에 깔려 있는 걸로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율동도 악으로부터 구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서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서부터 노래를 <laughs> 할 테니 한번 다 같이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까요?
좋아요.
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 오시며 아버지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늘에서와 같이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잘한다.
이게 설명 들으니까 쉽죠?
그냥 그냥 외우는 것보다 좋은데요.
네. 네. <laughs> 이게 더 나빠.
왜? 아 진짜로, 아 진짜야. 아 진짜야.
네, 그래서 사실 이거 오늘
박지성 디오 율동 다 데뷔하나요?
네? 아니요?
디오? 진짜 가수면 댄스 보컬도 해야죠.
휴. 내가 그랬으면 아이돌을 했지.
아, 그래서 이거 오늘 배운 걸 토대로 아마 집에 가서 뭐 하느님의 어린 양이나 뭐 대영광송 노래를 한번 불러보면서 떠올려 보시면 전체적인 그 루틴에 들어가는 그 단어, 동작들이 이해가 돼서 더 잘 외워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여호와.